음, 울산 앞바다를 누비는 국내 유일의 고래바다 행선이 진화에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고래타 아, 캬, 커, 켜, 고, 교, 구, 규, 키, 키, 사, 샤, 서, 셔, 소, 쇼. 오늘은 일요일, 일요일인데 저의 이제 전기거래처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저는 원래 목소리에 약간 컴플렉스가 있었어요. 약간 비음도 좀 있고 콧소리로 그거를 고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작년? 재작년인가? 거액을 투자해서 현재 아나운서분한테 스피치 학원을 다녔어요. 콧소리도 좀 고치고 싶고 좀 부정확한 그런 발음이 싫어가지고 학원을 다녔었는데 거기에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좀 전에 제가 막 음, 아 했던 것들을 이제 그때 학원 다녔을 때, 스피치 학원 다녔을 때 이제 배웠던 것들인데 차 타서 현장 가거나 아니면 사무실 갈 때 항상 합니다. 최소 오 분에서 길게는 뭐 이십 분까지 할 때도 있고. 근데 이걸 하고 나니까 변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배웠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그때 제가 영업직이었어요. 물건을 팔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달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원에 다녔던 건데 지금은 물론 그 영업직을 접고 지금 보시다시피 청소업을 하고 있지만 저는 근데 청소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유튜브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청소업을 한다면은 전달력이 좋아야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 뭐 인사하거나 지금은 되게 뭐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막 이렇게 높은 톤으로 얘기를 했지만 이걸 연습 안 하고 가게 되면은 굉장히 톤이 떨어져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걸 스스로 고치고 싶어가지고 차에서 항상 약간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하고 갑니다. 그냥 그렇다고 어, 얘기하는 겁니다. 어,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발음 발성을 좀 교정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가갸 거교 고교 구규 그 요 정도만 하더라도 발음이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가서 물을 좀 받아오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이제 물을 좀 받아왔고, 여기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닦으러 들어오는데 또 지금 꽃가루가 많이 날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가 빨리 더러워진다. 입구가 좀 심해요. 통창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옆으로 쭉 가다 보면 이 옆면에도 몇 개 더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뒤편에도 또, 어, 이거 밑에 깔끔하게 깔아 놓으셨네. 이쁘다. 그리고 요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뒤에도 오염이 아주 많이 되어 있는 상태. 아, 제가 이번에 세종시 네이버 데이터베이스 센터, 어, 거기 이제 청소를 갔다 왔는데 요거를 다 빼고 왔어요. 지금 다시 이거를 꽂아 놔야 됩니다. 와, 네이버 데이터베이스 센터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목요일까지 하고 금요일에 울산 내려왔는데 와, 진짜 와, 개 힘들었어요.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저희 울산에 있는 형님들 팀하고 같이 올라갔는데 분진 청소 걸레 가지고 엄청 닦았는데 와, 먼지가 엄청 나더라고. 여기 지금 다 먼지입니다 이게. 아, 자, 라스킹 레그테일.
아, 이번에 그린스파 대표님이 또 저에게 선물을 또 주셨어요. 어, 이 점 사 미터 미니 폴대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또 기가 막히게 또 그걸 어떻게 하셨는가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번에 또 새로 나온 신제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길이가 굉장히 짧죠. 일 점 사 미터입니다. 요거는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 하고 생각해보니까 좀 애매한 높이, 정말 이 폴대 쓰기 참 그런 애매한 높이에는 일 점 사 미터입니다. 일 점 사 미터. 다 펴도 길이가 요거밖에 안 돼. 어, 제 키가 백팔십오니까 음. 참고해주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따로 리뷰 안 해도 된다고 하셨는데 일단 열심히 그래도 한번 써보고 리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이 너무 뜨겁다. 햇빛이 어, 장난 아니야. 이제 이 멜빵 바지 못 입겠다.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 점 사 미터 조금만 더 필게. 오케이, 요 정도. 여기는 그래도 이제 정기적으로 하는 곳이다 보니까 한 번의 스퀴지로도 오염물이 잘 제거되고 있습니다. 어우, 낮에는 진짜 여름인 것 같아. 이건 이제 무어맨하고 에또르 골드 채널을 같이 껴놓은 거. 제가 알고 있는 사장님이 이렇게 쓰고 계시길래 저도 따라해봤습니다. 한번 내려볼게요. 쭉 일자로. 으, 편하네. 좋아요. 오, 편안. 조금 남은 거 같이 쓰면 되게 좋을 듯. 이렇게 사이드 유리걸레 이렇게 하면 이제 폴대를 할 수 있는 건 다 끝났어요. 폴대는 접고, 자, 빨리 가겠습니다. 아마 여기 브금이 깔리고 있겠죠? 둥둥두두두둥둥둥둥.
I get caught up in emotions in my head.
놓친 부분은 걸레로 한번 싹 마르기 전에 빨리. 스피드 게임이야. 무어맨은요, 보면은 이 좋은 게 대가리가 돌아가고 있잖아요. 이게 싫으면은 락을 걸 수도 있어요. 락을 걸면 안 돌아가. 뿐만이 아니라 이 각도도 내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요. 그 작업 환경에 맞게끔 설정할 수가 있는 거지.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내가 키가 백팔십오라 가지고 좀 쩍벌 좀 할게요. 이해 좀 해줘요. 아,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시면 좋겠다. <laughs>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다. 음. 끝. 아, 커피 먹고 싶다. 아, 이거 블로그 쓸까? 블로그 쓰자. 제가 지금 블로그 안 쓴지 좀 돼가지고 지금 써야 돼. 그냥 사진 좀 찍을게.
촬영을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요 영상을 그대로 이제 편집할 때 캡처만 해가지고 블로그에 적으면 돼요. 그래서 따로 사진을 찍을 게 그거밖에 없어요. before after만 찍으면 돼. 그래서 촬영을 하면은 이게 참 좋다. 어, 이제 폴대 다 썼죠? 감사합니다. 어, 아니, 아니, 바로 마실게요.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에서 이상하게 보실까요? 그쵸? 카메라에 대고 막 말하고 유리 닦으면서 지 혼잣말하고 갑자기 웃고. 음, 에티오피아 원두네. 죽이네. 음, 와, 여기는 미용실이 아니라 카페로 바꿔야 돼. Oh my god, bro. 자, 다시 힘을 내보겠습니다. 보이는 거는 오비탈로 쫙. Oh my god, bro. 한 번 더 해주면 거의 물이 안 나오겠죠? 그것도 한 번 더 오비탈로 긁어주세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좀 괜찮거든요. 이렇게 청소하면서 <laughs> 혼자 말하는 거 이제 좀 많이 익숙해졌거든요. 근데 저도 초반에는 카메라에 대고 말하는 게 너무 민망했어요. 진짜 혼잣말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막 빨간불 들어와 있는데 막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명한 남자입니다. 계속 꾸준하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늘 수밖에 없어요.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어. 저는 옛날 영상도 하나도 안 지우고 그대로 있거든요. 저의 초반 <laughs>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맨 밑에 내려가지고 한번 보세요. 그때는 말도 못해요. 카메라 자체가 너무 좀 긴장이 됐지, 카메라에 대고 말을 한다? 와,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보세요 여러분들, 일 년이 지난 지금 카메라가 돌고 있는데 말을 안 하면 오히려 이제 그게 더 어색한 정도로 올라왔어요. 내 얘기를 왜 했냐면은 디엠으로 저한테 그랬어요. 저도 투남님처럼 유리창 청소하면서 영상 찍으면서 하고 싶다. 근데 카메라 대고 말하는 게 너무 어색해서 힘들다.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저한테. 그 사장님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카메라에 대고 말하는 게 절대로 쉬운 게 아니에요. 항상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운전할 때도 혼잣말을 좀 많이 합니다. 어, 밥 먹었어? 어, 나 먹었어. 김치찌개 먹었어. 와, 김치찌개 맛있던데? 그 집 맛집이야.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정신병 있나 싶을 정도로 혼잣말을 일부러 많이 해요. 근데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카메라에 대고 말을 할 때도 좀 덜 어색해요. 내 목소리 자체가. 그래서 영상을 찍고 싶은데 말하는 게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은 혼잣말을 좀 많이 해보세요. 도움 되게 많이 됩니다. 진짜로. 이제 여름에 진짜 또 어떡하냐. 어떡하긴 뭘 어떡해. 열심히 해야지. 씨. 나약한 소리 하고 있어. 씨. <laughs> 그러니까 방금 이런 거 있죠. 이런 혼잣말을 많이 합니다. 스스로에게 조언해주고 스스로에게 <laughs> 답을 찾는. 답은 내가 원래 알고 있어요. 그냥 단지 그냥 다른 사람 입에서 내 정답을 듣고 싶은 뿐인 거지, 정답은 본인이 알고 있어요. 실내로 들어왔는데 실내에서는 제가 말을 거의 못할 겁니다. 원장님이 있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말을 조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할 때는 물을 좀 이렇게 짜줍니다. 저는.
아, 네, 잡아드릴게요. <laughs> 나도 벌레 존나 무서워하는데. 측면 하러 나왔습니다. 아, 일 점 사 미터를 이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이 지금 안 닿거든요, 저까지. 안 닿아. 근데 아직 이 제품은 나오진 않았어요. 무게는 당연히 여기에서 일 미터가 빠졌기 때문에 훨씬 가볍고요. 어, 요렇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 점 사 미터 하나랑 이 점 사 미터 미니 폴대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으면은 일 층 상가 유리창 닦는 데에는 진짜 다 가능할 것 같다. 높이가 귀엽잖아. 저는 이 그린스팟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근데 여기다가 약간 포인트를 좀 줬으면 좋겠어. 지금 완전 블랙이잖아요. 약간 그런 거 있죠. 왜? 빨간색? 아니 뭐 노란색? 그런 디테일을 하나 넣어주면은 또 이쁠 것 같아. 회사 이름이 이제 그린스팟이잖아. 그린, 초록색이야. 초록색을 넣는다? 아, 그거 좀 유치할 것 같고 빨간색 추천하겠습니다. 아, 진짜 만약에 <laughs> 대표님이 이 영상 보고 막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간다 그러면 제가 이거 일 점 사 미터 열 개 구매해가지고 구독자한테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럴 일 없겠지만. 자, 이렇게 유리창 청소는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청소하는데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걸렸고, 개를 열어가지고 여기다가 너무 넓게 안 잡고 딱 저 몰딩 부분 정도 몰딩을 해주고, 이제 유리창 끝났으니까 무거운 이 벨트 빨리 풀어버리십니다. 히엘 그 토네이도 여기다 뿌려서 폴대 꽂아서 쭉 닦아 가보자. 다 닦고 이제 마지막 유리 한번 놓친 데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놓친 데는 이제 글라스킨 원액으로 놓친 부분을 한 번 더. 항상 이런 사이드 요런 데 저는 많이 놓치더라고. 거기를 약간 위주로 시트지 위에도 한 번 더 가볍게.
인스타에 스토리 하나만 올리겠습니다. 이거 블로그 사진도 좀 찍어야겠죠? 애프터 사진 찰칵. 좋아요. Before 사진하고 구도가 좀 비슷하게 찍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확실하게 나오거든요. 좀 귀찮더라도 해야 돼. 얘가 여기지. 지금 귀찮더라도 해야 돼. 어, 귀찮더라도 지금 해야 블로그가 잘 나온다. 음, 참고 하자. 귀찮지? 귀찮아도 해야 돼. 이게 네 일이야. 네가 선택한 길이야. 앙으로 깡으로 버텨라. 이렇게 약간 요 느낌이었나? 아씨. 글라스키님 좀 나와주세요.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 좀 나오세요. 좋아요. 자, 뒤에도 사진을 찍어야 되는군요. 좋아요. 뒤에 갔다 올게요. 으쌰! 어떻게 됐지? 딱 요 각도인 것 같아. 찍을게요. 하나, 둘. 아, 조금만 더 확대할게요. 자, 하나, 하나, 둘. 좋아요. 자, 지금 좋아요. 하나, 둘, 웃어요. 하나, 둘. 이건 별로다. 아, 작업은 이제 다 끝났는데 원장님이 또 쿠키 먹고 가라 하셔가지고 쿠키 하나 먹을 복 타고 났다니까. 이야, 귀여워요. 민철이가 유튜브 언제 올라오나요? 글쎄.
그 사장님이 유튜브 하시죠?
네.
대단하시던데요.
<laughs> 네.
순정인가요?
순정이요?
순정? 그 뭐죠?
순정이 뭐예요? 아, 생존!
아, 생존.
아.
그 편집을 사장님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맞아요.
맞죠? 또 유튜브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아, 하고 계세요?
네.
아, 진짜요? 어떻게 돼요, 채널명이? 아, 안 알려주세요?
어, 안 할래.
<laughs> 인스타 그 계정이 어떻게 되세요? 아우, 스토리 올려주셨네요. 아이고.
태그해드릴까요?
아유, 해주시면 감사하죠. <laughs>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구독할게요.
수고하세요. 네.
<laughs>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유리창 청소 오전에 마무리하고 이제 오후는 어디로 가느냐, 바로 편집하러 갑니다. 편집의 노예다. 아, 쉣, 아, 통 놔두고 왔.
맨날 뭐 놔두고 다니네요.
이제 사무실로 가서 편집하러 갈게요. 이 영상도 편집해야 되고 우리 생존 팀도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녕.